안녕하세요. 신년연구입니다. 오늘은 어떤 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냐? 이빨 꿈이에요. 이빨이란 꿈은 여러분들이 참 찝찝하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윗니빨이 빠지면은 윗사람이 돌아가시고 아랫니빨이 빠지면은 아랫사람이 돌아가신다 라는 꿈이 있는데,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어, 제가 이제 공부한 바로는, 제가 이제 꿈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여러 방면으로 이렇게 봤을 때, 어, 이빨 빠지는 꿈은 흉몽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예, 또 좋은 꿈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자, 이빨이 빠진다. 이빨이 빠진다. 윗니빨이 빠지고 아랫니빨이 빠지고 이빨이 몽땅 빠지고 그런 꿈을 꾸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고, 그런 꿈을 한 번씩은, 한 번쯤은 여러분들이 살아오시면서 한 번쯤은 이빨 빠지는 꿈은 무조건 다 한 번씩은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 이빨 빠지는 꿈에 대해서 지금부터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윗니빨, 아랫니빨, 어금니, 뭐 토끼 이빨, 송곳니 뭐 이런 거 다 제쳐두고요. 이빨이 빠지면서 피가 많이 났다. 예, 이빨이 빠지면서 피가 철철철철 나면서 내 속이 시원해졌다. 피가 철철철철 났어요. 막 입을 막고 있는데도 피가 너무 많이 났어. 그런 꿈은 여태까지 본인이 알터니가 빠진다라는 말 아시죠, 여러분들? 알터니가 빠진다. 알터니가 빠지듯이 너무 시원하다. 너무 속 시원하다. 한마디로 여러분들이 너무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거나 개인적으로 내가 너무 압박을 받고 있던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 꿈이 해결을 되는 꿈이다. 한마디로 속앓이 하고 있던 꿈, 아, 속앓이를 하고 있는 일, 그 다음에 속 끓는 일, 그 다음에 고민이 되던 일, 이런 일들이 해결을 보고 빛을 발휘한다라는 꿈이고요. 이빨이 모조리 다 빠져버렸는데 어, 아프지도 않고 그냥 이빨만 모조리 싹 다 뽑혔어요. 그 내가 이 이빨을 보면서 막 근심에 빠져. 그거는 무슨 꿈이냐? 한마디로 내가 큰 고민에 빠진다. 큰 시기에 빠질 수가 있는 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큰 고민에 빠지는 꿈은 꾸셨을 때는 한 번 더 예, 신중하게 더 고민을 하셨고 행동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은 내가 일을 그르쳐서 큰 고민에 빠지거나 큰 시기에 빠질 수도 있다라는 그런 꿈이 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또한 어, 피가, 피가 나지 않았는데 이빨이 부러졌어요. 이빨이 부러지면서 이게 너무 아파. 예, 이빨이 부러졌어. 이게 뽑힌 것도 아니고 피도 안 나고 이빨이 너무 아파요. 이거는 내가 앞으로 약간의 가슴이 아픈 일이 있다. 한마디로 이별의 아픔, 이별의 상처를 겪을 수도 있다. 한마디로 연인 관계에 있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헤어짐으로 인해서 내가 이별수를 통해서 내가 이별의 아픔을 겪을 수도 있다라는 꿈으로 해석할 수 있고요. 또한 이빨이 부러지면서 통증은 없지만 통증도 없었고 피는 났어요. 피는 났는데 이게 같은 맥락이지만 이 꿈이라는 해몽이, 꿈의 몽이라는 게 종이 한 장 차이거든요. 이게 어떻게 호불호가 되게 많이 갈립니다. 그래서 어, 이빨이 부러지면서 피가 났어요. 입안에서 피가 고였고 피가 났습니다. 그 부분은 어, 이별의 아픔은 있지만 그냥 저냥 넘어갈 수가 있다. 예, 이별의 아픔은 있지만 내가 충분히 견뎌낼 수가 있다라는 꿈이고요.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여러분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이빨이 빠졌던, 이빨이 부러졌던, 이빨이 몽졸이 다 빠졌던 간에 안 좋은 꿈은 그냥 안 좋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이것도 좋은 꿈이다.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면 그 꿈이 또 좋게 자기한테 이롭게 다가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이 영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꿈을 꾸시더라도 여러분들 너무 안 좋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너무 요란하지 마십시오. 귀에 걸면 귀걸이고 코에 걸면 코걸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안 좋은 꿈이라고 해서 무조건 안 좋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좋은 꿈이라고 무조건 좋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알고만 있으면 내가 그거에 대한 대처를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안 좋은 꿈을 꿔서 내가 조금이나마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조심을 한다면은 안 좋은 것도 다 피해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소견으로 심도령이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고맙습니다.